오늘 아침에는 참된 공부란 무엇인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바리새인들이 얼마나 정치적으로 예수님을 대하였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사두개인들의 질문에 지혜롭게 답변하셨다는 소식을 듣고서 사두개인들의 질문에 예수님이 말문이 막혀버리지 않으시고 오히려 사두개인들의 입을 막으셨기 때문에 바리새인들은 안심하였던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사두개인들을 신학적인 이유로 해서 대립하고 있었으므로 예수님께서 혹시나 사두개인들과의 논쟁에서 패하심으로 그들에게 힘을 실어주는 결과가 오지나 않을까 염려하였습니다. 혹은 반대로 사두개인들과 예수님의 의견을 같이하여 그들의 견해가 공적으로 인정되어지는 일이 발생되어지지는 않을까 또한 염려하였던 것입니다. 이렇게 바리새인들은 사두개인들과 예수님의 논쟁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이 염려했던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는 것을 보면서 바리새인들은 내심 안심하였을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사두개인들과는 달라서 율법에 정통한 학자들이었으며 신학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성경뿐 아니라 방대한 성경 해석과 장로들의 유전을 전통적으로 지켜오며 중시하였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론에 있어서는 아무도 바리새인들을 능가할 만한 사람들이 없었고 이들 자신도 지식적인 면에서 월등한 자기 자신의 모습에 만족해하면서 백성들의 스승으로 자부하며 온갖 문제에 다 관여하고 상담자 역할을 자청하여 나섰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심지어 율법을 육백십삼 개의 조항으로 세분하여 나누고 그 중에 이백사십팔 개의 적극적인 계명과 삼백육십오 개의 소극적인 계명으로 또다시 나누어 율법에는 이와 같이 경중이 있으며 더 중요한 것과 덜 중요한 것이 있고 우선시 되어야 할 부분이 있고 나중에 해도 되는 부분이 있다고 그렇게 차등을 두어 가르쳤던 것입니다.
이러한 태도는 사실 그들이 율법을 더욱 완전하게 지키고 잘 지키기 위해서 비롯한 열심과 노력의 산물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 결과 그들은 지나치게 신앙이 이론 중심적이 되어서 이론가로서는 탁월하였을지는 모르지만 실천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참으로 약하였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율법을 연구함으로써 영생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였던 것입니다. 율법의 모든 계명을 바리새인들은 거의 다 어렸을 적부터 외웠습니다. 그리고 율법의 계명을 기록한 양피지를 함에 넣어서 그것을 이마와 왼쪽 팔에 끈으로 잡아 매었습니다. 항상 그런 모습으로 다녔습니다. 그러나 이론보다 중요한 것은 실천이며 율법의 근본 정신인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실천 중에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을 통해서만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이해할 수가 있으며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잘 보여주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우리는 온전한 사랑의 모습을 예수님을 통해서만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무엇보다도 예수님의 사랑을 풍족하게 누리고 깨달아야만 합니다. 십자가를 통하여서 보여주신 참사랑의 의미를 마음에 되새겨야 하겠습니다. 그 사랑의 능력을 힘입을 때에 하나님을 비로소 알 수 있고 이웃에 대해서도 진실한 모습으로 다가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가장 큰 계명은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은 그 마음에 악한 것이 이미 없으며 행동으로 남을 해하려 하는 것이 없기 때문에 율법의 모든 내용을 이미 다 이룬 것이 되는 것입니다. 반면에 마음에 사랑이 없다면 겉으로는 행했을지라도 반드시 부족한 부분들이 있는 것이고 이중적이고 위선적인 모습으로 나중에 드러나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결코 온전한 순종이 아니며 사랑이 없으면 사람은 항상 부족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어떤 사람이라도 자기 자신만큼은 아끼고 사랑합니다. 남의 몸을 아프게 하는 사람도 제 몸 아픈 것은 가시에 찔린 작은 상처까지도 찾아내어서 치료할 줄 아는 것입니다. 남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도 잘못인 줄 모르는 사람도 자신을 향해서는 자존심까지 지키려고 변명하고 핑계대고 회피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은 참으로 자신을 지켜내는 데는 명수입니다. 그만큼 자신을 아끼고 소중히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먼저 내 자신을 사랑하고 그 다음에 너 자신을 사랑하는 만큼 이웃도 똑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남보다 많이 알고 많이 공부하고 연구하고 노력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 다른 사람들은 덜 소중하고 자기들은 존귀하여 소중하다고 생각하여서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위해서는 손가락 하나도 움직이기를 싫어하고 귀찮아하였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의 계명 준수는 이미 거짓인 셈이고 말뿐이었던 셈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왜 지켜야 하는지에 대해서 그 이유를 말씀해주고 계시는데, 그것은 바리새인들이 율법을 외우고 해석하기에 바빴던 반면에 예수님께서는 왜 그런 노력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문제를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것은 율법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고 실천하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수학 문제를 잔뜩 풀고 답을 도출해내지 못한다면 그것은 열심히 공부는 하였지만 결코 잘한 공부라고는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의 율법 연구가 바로 그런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헛공부요 헛노력이었으며 자신도 힘들게 하고 남에게도 무거운 짐을 지우는 행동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왜 이처럼 그들이 가르치는 율법이 그들 자신뿐만 아니라 그들의 가르침을 받는 타인에게도 고생이고 무거운 짐이 되었을까요? 그것은 답이 없는 공허한 공부였기 때문입니다.
답을 벌써 낼 수 있는데 어찌 보면 그들은 일부러 그 답을 말하기를 주저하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그것은 해낼 자신이 없었기 때문이며 그들의 마음속에 가득 찬 자신을 사랑하는, 사랑하는 이기심과 욕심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그 답은 바로 사랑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는 우리 모두는 마음속에 자리 잡은 바리새인들과 같은 허영심과 교만과 이기심과 욕심과 명예심과 경쟁심리와 같은 갈등과 미움의 마음을 비워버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간직하며 실천할 수 있는 사람들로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율법을 몰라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너무너무 엄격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답을 찾아내는데 실패했다는 것입니다. 아니, 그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풀이 과정에만 너무너무 집착을 해서 그것만 강조했지 문제를 다 풀고 답을 찾아내서 답을 내는데 이들은 관심이 없었다는 겁니다. 문제 잘못 푼 거죠. 연구를 잘못한 거죠. 공부를 잘못한 겁니다. 우리가 왜 신학을 공부하고 왜 성경을 공부합니까? 그럼 지키기 위해서 아닙니까? 그것은 바로 사랑인 것입니다. 사랑이 있으면 율법을 다 지킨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것을 실천하는 것이 우리가 주님을 통해서 배우는 참된 공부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을 공부하고 서로 모여서 성경을 의논하고 토론하고 받은 은혜를 간증하면 뭐합니까? 그들 마음에 사랑이 없고 내가 남보다 많이 알고 말을 잘한다고 해서 오히려 교만해지고 그렇지 못한 형제를 신앙이 나보다 못하다고 생각하고 있다면 그 성경 공부 모임은 헛모임입니다. 그들이 드린, 함께 드린 기도는 가식이고 위선일 뿐입니다. 워낙, 워낙기는 우리 생명나무 교회가 이처럼 예수님을 어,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말씀 공부를 통해서 더 확실하고 명확하게 깨달아서 그 사랑을 실천하여 어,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 같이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 주님처럼 어, 애쓰며 달려가는 그런 어, 믿음의 실천을 하는 복되고 거룩한 교회가 공동체가 되어지기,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